그런데 말입니다.
뮤직비디오를 보면은 이렇게 눈이 내려요, 하늘에서. 사실 그게 눈이 아니라는 점 다들 깜짝 놀라셨죠?
네, 그렇습니다.
진짜 깜짝 놀랐어요.
네.
진짜 눈이 아니었어요?
진짜요? 네, 그게 눈이 아니라 세제랑 녹말가루예요.
예. 세제랑 녹말가루로.
네, 저 같은 경우는 되게 그 세제를 맞으면서 뛰면서 달리면서 할 때마다 되게 제 자신이 깨끗해지는 기분 들었거든요.
뮤직비디오를 우리 동네에서 찍었는데 저는 못 봤어요. 엉엉 뮤비 찍으면서 에피소드 있었나요? 0893님이 올려주셨습니다. 학교에서 주로 촬영하셨죠?
학교에서도 촬영하고
실내 스튜디오에서도 그 막 거품 날리고 거품? 막, 아, 세제.
세제, 세제.
아니, 그거 세제를 어떻게 한 거예요, 그거?
무슨 이렇게 기계로 이용해가지고 잘게 잘게 쪼개서 나오더라고요.
아, 그러면 얼굴에 닦고 그러면 이게 세제잖아요, 사실. 몸에 닦고 그러면.
네. 네. 비누 맛 났어요.
아, 비누 맛이 났어요.
네.
아, 정말.
자, 오케이. 모니터하고 더 하면서 할게요. 와서 정신나게.
기다릴게 언제까지나. 미처 말하지 못했어. 다만 너를 좋아했어. 어린 날 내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거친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.